일막 소리 없는 무대. 무대 위 VIVIZ의 멤버들은 새로운 곡을 부르기 위해 나선다. 그들의 목소리는 힘차고 멜로디는 화려하다. 그러나 갑자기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가사가 어디론가 사라진다. 마이크는 분명 켜져 있고 멜로디는 계속 흐르지만 그들의 목소리는 바람에 휩쓸려 간 듯 묘하게 들리지 않는다. 그 아래에서 관객들의 반응도 이상하다. 마치 그들이 그곳에 없는 사람들인 양 모든 게 정지된 듯하다. 이막 가사와 기억의 균열. 무대 뒤로 돌아온 멤버들은 혼란스럽다. 서로의 이름을 부르려 하지만 불확실하다. 이름만이 아니다. 이전의 기억들까지 희미해지기 시작한다. 연습실도 숙소조차도 낯설게 느껴지는 그들. 시간이 흐르면서 머릿속은 점점 뒤죽박죽이 된다. 그러던 중 벽에 걸린 오래된 악보 하나가 그들의 시선을 사로잡는다. 악보에는 문장이 한 줄 적혀 있었다. 너희의 노래가 멈추면 너희의 존재도 희미해진다. 이 문장은 유일한 힌트가 된다. 그들이 불렀던 모든 곡은 듣는 이의 기억과 연결돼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진다. 삼막 기억을 다시 노래하다. 서로 긴장된 마음을 안고 멤버들은 과거의 공연 영상을 하나씩 돌려보기 시작한다. 잊혀졌던 가사들이 한 조각씩 떠오르고 퍼즐 조각처럼 맞춰진다. 곧 그들은 끝내 가사를 완성하게 된다. 완성된 가사를 다시 부르기 위해 그들은 무대에 오른다. 마이크를 손에 쥐고 떨리는 목소리로 가사를 한 소절씩 내뱉을 때마다 무대의 조명은 점점 밝아지고 관객들의 박수 소리도 점점 선명해진다. 마지막 장면, VIVIZ는 무대 위에서 마이크 앞에 서서 조용히 묻는다. 노래가 끝나면 우리는 누구일까? 이 물음에 관객들은 무언가를 깨달은 듯한 표정을 짓는다.